오늘 카페로 왔어요 하면서 이제 미라클 모닝을 하시는 나 찍고 있어.
<laughs>
아, 내가 영상 이런 거 안 찍어봐가지고 되게 막 어색해.
아, 그래? 오늘 이제 데뷔하는 거지.
조회수 빵 터지면 어떡하냐. 미리 미리 대비해야겠는데. 아, 미리 준비해야겠는데.
우와. 미라클 모닝을 하게 된 계기.
아, 미라클 모닝. 원래부터 그냥 예전부터 그냥 습관이 그냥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활동하는 스타일이었는데 그래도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되게 잘 안 되고 자기랑 타협하게 되고 그냥 그랬는데 뭔가 또 나 혼자 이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랑 같이 이제 한다는 약간 마라톤에서 약간 같이 뛰는 페이스메이커가 있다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뭔가 다른 열심히 사는 사람들을 통해서 자극도 받고
그러니까 서로 뭔가 자극과 뭔가 아침 루틴을 공유하다 보니까 거기서 또 영감을 얻고 나도 실천하게 되고 이런 거.
네, 음, 네, 네.
앞으로도 계속 미라클 모닝을 해나갈 건가요?
아마 은퇴하기 직전까지 계속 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진짜 내 습관이 된 이상 그 시간을 활용을 한번 하면은 이거를 놓치기가 진짜 힘든 것 같아.
네, 음,
그래서 나도 작년부터 시작해서 자연스럽게 계속 꾸준히 이어가고 있고 뭔가 이걸 안 하면 시간이 낭비되는 <laughs> 느낌이 들어서 그러니까 얼마든지 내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너무 달라지니까 그러니까 응용도 할 수 있게 되고 그러니까 점점 더 생산성도 늘려가고 하니까 그게
그러니까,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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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그마한 성공을 하는 사람들이 그게 또 계속 성공할 수 있으니까 왜냐면 그 사람들이 그 방법을 아니까 조그만 게 쌓이면 쌓일수록 이게 커지는 건데 말보다는 행동이 앞서야 뭔가 영양식 딱 좋아 여기 느낌이.
맞아, 맞아.
아,
오늘은 미라클모닝 오프라인 모임을 왔어요.
네. 아, 미라클 모닝을 하시는 뭐 이유가 있으실까요 혹시?
무슨 저요?
네.
<laughs> MC 잘하세요?
네. 약간 오늘 한번 네.
그래요?
네, 미라클 모임의 모임장님인 김유정님이십니다.
알겠어.
네.
<laughs> 와.
네. 와.
일단 작년 1월부터 미라클 모닝을 계속 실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올해 1월부터 미라클 모닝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오. 네. 네. 오.
벌써 반년째.
네. 오.
<laughs> 그래서 저번 달부터 이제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 또 이제 근처에 사는 사람들 모여가지고 뭔가 친해지고 소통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자리를 만들고 있고, 그래서 오늘도 지금 토요일 9시에 강남역 카페에서 모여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 좋겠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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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또 지금 6월 말이니까 상반기도 정리하고 이제 하반기 계획을 세워보자 이런 자리를 마련하고 싶어서 모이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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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늘 되게 준비하신 게 많은 것 같아요. 뭔가 딱 이렇게 아주 예, 유인물도 딱 만들어주시고, 예, 그래서 오늘
네.
좋은 모임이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자, 오늘 하게 될 거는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 달라진 변화, 그리고 나의 아침 루틴 공유하기, 그리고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 내가 뭘 실천했고 뭘 성취했고 아니면 뭐가 반성을 해야 되고 이런 거 돌아보기, 그리고 하반기 12월 달까지의 계획과 다짐, 이런 걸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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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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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획과 다짐. 미라클모닝 운영하신 지 반년 됐잖아요. 그러면 근데 뭔가 되게 많은 사람들이 많이 같이 했었고, 그리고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후기 그런 게 있는지, 막 뭔가 미라클모닝 하면서 많이 변화가 됐습니다, 막 이런 게 있는지 혹시. 예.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 일단은 이제 보통 보편적으로 많이 해주시는 말이 이걸 하면서 이제 긍정적인 영향?
음.
그러니까 자극을 많이 받는다라는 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한 4월부터인가?
음. 음.
그때부터 아침에 5시 반에 일어나서 확언을 하는 인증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확언이 일단 어쨌든 나에게 주문을 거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오는 말이잖아요.
음. 아, 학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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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할 수 있다.
음.
나는 운이 좋다. 이런 좋은 말들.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확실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런 긍정적인 언어로 나를 좀 뭐라 해야 되지?
음. 음. 음.
주문을 걸고 시작을 하니까 그게 확실히 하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아. 예. 음.
그리고 이제 아침 시간을 이제 보통 일어나자마자 출근 준비하고 막 바쁘게 후다닥 하고 막 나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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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면 이제 아침부터 정신이 없는데 일어나서 여유롭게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그리고 밥도 먹고 이런저런 자기 개발을 하고 이제 결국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게 확실히 그렇게 후다닥 허둥지둥 하루를 시작하는 것보다 더 이제 마음도 가볍고 정신도 맑아지고 그리고 뭔가 하루를 시작할 때 내가 어떤 작은 걸 성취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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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성취감이 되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음. 그러니까 성취감도 약간 하루에 되게 조그만 그 성취감이라 하더라도 그게 하루하루 쌓이면은 뭔가 어떻게 보면 1년 쌓인다고 하면 365일이고, 예, 되게 뭔가 또 커지는 거.
맞아. 그러니까 너무 막 진짜 거대한 성공이나 그런 게 아니더라도 진짜 작게 나 오늘 아침에 책을 읽었어.
예. 예. 음. 음. 음.
나 오늘 아침에 운동을 했네?
어.
막 이런 것처럼 뭔가 내가 어쨌든 실천을 성공했으니까 그런 게 이제 나도 할 수 있다.
응. 어. 음.
이런 자신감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학원 같은 경우도 이제 이제 약간 구체적으로 하는 게 또 좋다고 해가지고 최근에는 이제 관심 있는 게 살 빼는 거니까 목표가 이제 나는 15kg 뺄 거다 약간 이런 거 하는데, 아 근데 딱 그렇게 구체적으로 하니까 좀 빼야 할 것 같고, 그 하루 계속 운동하니까 실제로 이렇게 또 나타나고 있고.
진짜 빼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거. <laughs>
예.
이게 원래 말이 씨가 된다는 옛말이 있잖아요.
학원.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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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진짜 괜히 나온 말이 아니야. 진짜 이게 말을 계속 하다 보면은 진짜 이게 실현이 되고, 왜냐면 그 말을 있어서 어쨌든 책임감이 약간 생기니까 이거를 내가 꼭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
예, 음. 아, 맞아요. 예. 맞아, 맞아, 예, 맞아. 예. 약간 강박관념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그러니까 포커스가 맞춰지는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예, 그쪽으로.
그리고 그 유명한 말 있잖아.
음, 예.
R은 VD라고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예, 예, 예.
그 한창 책에서 많이 나왔었던 말인 것 같은데 말을 통해서 그렇게 꿈을 꾸게 되고 그 목표를 향해서 내가 행동하고 실천하면서 이게 또 이제 쌓이고 쌓이다 보면 그 꾸준함이 결국 그 성공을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 맞아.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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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요. 아, 음. 그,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러면은 자, 상반기에 뭔가 딱 이뤘다 그런 게 있을까요, 혹시? 예, 예.
저요?
상반기.
상반기에 일단은 전 사실 이 미라클모닝 모임을 이렇게 반년째 계속 할 줄은 몰랐어.
예, 예. 음, 음. 어, <laughs> 세네 달, 어, 어, 어.
한 세네 달 생각은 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저한테도 이제 운영을 하는 사람이지만 저한테도 되게 긍정적인 선한 영향을 가지고 오는 것 같고 저도 이제 자극도 많이 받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오, 어,
사람들이 너무 열심히 살고 하니까 그래서 꾸준히 운영을 하게 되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성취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전자책도 제가 상반기에 하나 냈거든요.
어, 음, 음, 음. 오, 어, 음,
그래서 3월 말쯤에 냈는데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판매를 하고 있고.
음. 어. 최근에 되게 또 유명하신 분이랑 이렇게 협업을 해가지고, 뭔가 되게 이슈 됐었는데, 약간 또 되게 파생되는 것 같으니까 그런 조금 조그만 것이 약간 뭔가 되게 다양한 기회로 또 적용되는 것 같고, 아, 음, 음, 아, 아, 음,
맞아요. 맞아. 그쵸. 어쨌든 작은 것들을 뭔가 이루다 보면은 그게 또 이어져서 또 다른 기회를 가지고 오고 그걸 통해서 또 이제 자극받아서 자신감도 오고 해서 이것도 해볼까?
음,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생각도 되는 것 같고.
아. 점들이 모여서 선이 되는 것처럼 뭐 유튜브 활동이나 뭐 책을 읽거나 미라클모닝 했던 게 복합적으로 약간 뭔가 되게 긍정적 영향을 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내가 어쨌든 이루고 있다는 걸 느끼고 성취를 하게 되니까 그걸 통해서 이제 자존감도 올라가고 자신감도 올라가고 이러면서 나 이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생기고 하니까 궁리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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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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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맞아, 맞아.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까 이런 거. <laughs>
약간 좀, 아, 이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뭔가 기회가 보인다고 해야 하나?
맞아, 맞아.
예, 그 전까지는 안 보였던 게 그 똑같은 걸 보더라도 어떤 사람은 이제 그런 경험이 있으니 이 경험을 한 사람은 딱 그걸 봤을 때, 여기서 뭔가 또 할 수 있겠는데? 예, 약간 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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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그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내가 관심을 안 가지고 몰랐으면은 몰랐었을 분야인데 내가 어쨌든 알고 그러니까 찾아보니까 여기도 기회가 있는 것 같다 이런 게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조그마한 성취가 모여서 큰 성공이 되는, 그런 것 같아요.
그치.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 이제 밑바탕 베이스에는 미라클 모닝이 있다.
음. 아, 미라클 모닝 있다. 아, 예,
<laughs> 어쨌든 저는 아침에 시간이 하루를 좀 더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음,
저는 아침에 주로 운동하거나 아니면 잠깐 책을 읽거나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체력 관리, 건강 관리가 되니까 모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면 어쨌든 건강이 최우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체력도 진짜 중요하죠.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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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맞아. 어, 어. 아, 체력이 제일 중요하죠. 어, 음,
그래서 저도 막 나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이것저것 하는 거 좋아하고 하는데 그게 진짜 체력이 다 밑바탕이 되어 있어서 그렇게 가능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보통 운동을 하면 그런 뚝심 같은 것도 생기고 끈기도 생기고 한다더라고요.
음. 아, 맞아요. 어, 어. 약간 뭔가 무게를 친다고 하면은, 예, 지금 약간은 5kg 정도만 들던 사람이 이게 계속 운동을 하면은 뭐 10kg, 15kg 드는 것처럼.
목표의식도 생기고 그게 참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예, 약간,
그래서 운동은 꾸준히 해야 하지 않나.
아, 아. 맞아요. 운동은 꾸준히 음.
그러니까 아침에 운동을 갔으니까 저녁에 또 다른 할 일을 할 수도 있고 뭐 놀 때도 있지만 <laughs> 노는 것도 중요하죠.
어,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어, 노는 것도 잘 놀아야 돼요. <laughs> 아, 공부도 중요하지만 노는 것도 중요해요, 진짜.
<laughs> 맞아, 맞아.
어, 약간 그 하루 루틴을 딱 정하는 게 중요한 게 되니까.
음.
24루를 똑같이 24시간 살아가는데, 그래도, 어, 어, 음.
그치, 그거를 좀 더 잘 활용을 하자. 그러니까 결국은 시간의 금이다.
시간은 금이고, 생각의 차이다.
어, 맞아.
조금만 바뀌면은 다 할 수 있다.
음.
아, 예, 예.
결국은 그거지. 행동을 하자.
맞아. 어. 행동하는 사람은 사람들이 또 따라오게 돼 있고, 그런 사람을 뭔가 좀 약간 내면적으로, 아, 저 사람은, 어, 어, 맞아.
맞아. 그치, 매력이 있다고 느끼지.
어, 음,
확실히 행동하는 사람한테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그니까 약간 되게 사람들이 따르는 것 같고, 그게 어떻게 보면 또 리더십 이런 것도 또 연관이 돼 있는 게, 하반기 목표.
음.
그러면 또 이따가 얘기를 하겠지만, 딱 하나만 정하면 내가 하반기에는 딱 이걸 이루겠다.
하반기 목표.
약간 이런 게 있으면 혹시 뭐 로또가 되겠다 이런 거는 솔직히 어려울 것 같고, 그거는 이제 또, 제 목표는 일단 살 빼는 거.
네. <laughs> 하반기 목표? 어, 오.
바프까지는 찍고 싶은데, 아, 요즘 좀 하는 거 보니까 바프까지는 좀 어려울 것 일단 1차 목표는 일단은 저는 15kg 빼는 거.
아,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무조건 해야죠.
예, 예, 그래서, 예.
오, 좋다. 저는 하반기에 체지방 한 5kg, 아니야, <laughs> 3kg, 3kg.
오, <gasps> 3kg? 어, 예, 예, 음, 음, 음,
체지방 3kg 빼고, 그리고 저는 하반기에 이루고 싶은 게 부수입으로 한 달에 이제 미니멈으로 잡았을 때 부수입으로 100만 원 이상.
어, 예, 어, 어, 아, 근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예, 예.
<laughs> 화이팅!
아, 화이팅, 예, 예,
그게 목표입니다. 엄청난 목표라기보다는 그냥 지금 하던 루틴, 예를 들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 운동을 한다던가, 그래서 건강하게 체력을 유지를 하고, 그리고 뭐 책도 읽고, 그리고 경제살롱 열심히 가서 이런 재테크 공부도 열심히 하고, 뭐 이런 루틴을 이제 꾸준히 잘 유지를 해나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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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어,
뭔가 나아갈 방법을 궁리를 해서 실천을 하고, 그리고 부수입 100만 원.
음. 아, 부수입.
<laughs> 어.
그 부수입 100만 원도 약간 그 퍼스널 브랜딩 또 이제 경제살롱에서 하니까, 아, 거기서, 음.
그죠. 그것과 또 이제 좀 일맥상통하는 개념이죠.
아, 예,
그거를 좀 더 퍼스널 브랜딩을 중심축에 놓고 그거를 계속 활용을 해가야 되니까, 뭔가를 열심히 찾아볼게요.
예, 예, 예. 활용해서, 어, 예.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찾다 보면은 뭔가 뭐든 나오겠어. 응, 응.
일단 저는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 달라진 변화는 이제 어쨌든 아침 시간을 활용하면서 시간의 소중함을 알게 됐고, 그리고 저는 아침에 주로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체력 건강 관리도 하게 됐고, 아침에 뭔가를 성취함에 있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게 됐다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일과 삶이 분리가 된다는 느낌을 잘 받더라고. 그래서 저는 미라클 모닝 하면서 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어쨌든 직장은 직장, 그리고 내 삶은 내 삶, 이런 식으로.
친구들이 나 이런 거 이렇게 카톡방 이런 거 한다. 그리고 인스타에도 뭐 기상인증 같은 거 종종 올리는데 뭐 물어보거든요.
음, 음.
만나면. 준아 너 왜 그때 일어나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나만의 좀 캐릭터성이 생기지 않았나. 상반기를 돌아보면 뭔가 좀 큰 틀로는 너무 뭐 한 가지 목표를 정하지 말고 그냥 다양한 활동하고 다양한 사람 많이 만나고, 그러니까 집중을 오히려 뭔가 집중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아직 정확한 방향성이나 진로를 정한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것저것 다양하게 해보자 해서 그냥 봉사도 많이 했고 동아리도 엄청 많이 했고 다양한 걸 많이 했는데, 봉사가 되게 좋은 게 일단은 미라클 모닝처럼 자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고, 다양한 사람을 쉽게 만날 수 있다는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에 봉사를 키워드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동아리도 되게 많이 했는데 서예 동아리 회장이거든요.
어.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 책임이 있는 자리다 보니까 그걸 하면서 되게 많이 배웠던 것 같고.
오.
그러니까 약간 이미지 메이킹 같이, 그러니까 뭔가 되게 투철해요. 그러니까 자기 일상의 루틴이 있고 다른 사람들 먼저 앞서가지고 해놓은 다음에 이렇게 시키니까, 그러니까 사람들 끌려오는 사람들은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그러니까 뭐 일단 준비해놓고 본인이 먼저 더 앞서 나가가지고 먼저 그 앞을 보고 나가지고 이렇게 해 하니까 따라올 수밖에 없는.
철저한 준비를 한다, 이거.
예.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성공한 것 같더라고요. 예. 자꾸 그 사람이라 해가지고 좀 그러는데. 썸네일로.